샤오리 한다 중국어.
장세라의 한다 중국어. 안녕하세요, 장세라입니다. 大家好. 단짝 샤오리 씨를 선생님으로 삼아서 여러분과 함께 중국어 왕왕 기초부터 공부 중.
听众朋友们，大家好，欢迎收听我们的节目，我是主持人小李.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오리입니다. 육 화에서 기념일별 인사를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그동안 축하 인사말 사용할 일이 있었나요?
어, 친한 동생이 이번에 대학원 졸업을 하긴 했는데 어, 제가 중국어로 하면 그 친구가 못 알아들을 테니까 마음속으로 할 일이 한 번 있었고요. 음, 좋아하는 연예인 생일을 축하한 것 정도? <laughs>
음, 非常好. 그러셨군요. 너무 잘했어요. 기념일 단어를 넣어 축하 인사 만드는 표현 공식. 기념일 플러스 快乐 축하 인사 표현을 복습해 볼게요. 생일 축하해. 生日快乐.
生日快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두 가지가 있었어요. 먼저 일월 일일 신정에 新年快乐.
新年快乐，
설 중국의 춘절에 春节快乐.
春节快乐，
메리 크리스마스 중국어로 圣诞节快乐.
圣诞节快乐。
非常好. 아주 잘했어요. 칠 화에서는 나는 무엇을 한다, 누구누구는 무엇을 한다 라는 두세 글자로 이루어진 아주 쉬운 표현을 알아볼 거예요.
네, 그 전에 교환 안내 먼저 한번 해드릴게요. 한다 중국어는 따로 지정 교재가 없는 팟캐스트입니다. 매 화마다 샤오리 씨가 구성하고 작성하고 장세라가 모양을 다듬어서 교환을 업로드하고 있어요. 인쇄용 교환은 블로그에, 모바일 청취자를 위한 교환은 네이버 포스트에 준비해두었습니다. 참고해서 방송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자나 병음만 보고 읽기 어려우실 땐 교안의 우리말 발음을 최대한 중국어 발음에 가깝게 성조까지 표시했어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한다 중국어 칠 화 나는 간다 我去 시작해 볼게요. 칠 화 교안 일 단어를 보면서 소리내어 따라해 보세요. 가다 去. 유가 우 발음이 아니라 유 발음이에요. 사성으로 빠르고 강하게 떨어뜨리는 소리. 가다 去.
취.
먹다 吃. 우리말 욕과 발음이 비슷하다고 해서 你吃饭了吗 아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저, 저처럼 중국어 잘 모르는 사람들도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겠죠?
맞아요. 실제로는 너 밥 먹었니? 라는 말인데요. 여기서 동사 먹다, 吃를 들을 수 있어요. ch, 吃 발음 주의. 일성이니까 조금 오버하나 쉽게 끌면서 먹다, 吃.
취.
마시다, 喝. 삼 화에서 운모, 으 발음을 알아보며 한번 익힌 단어예요. 또 만났으니 이번엔 한자까지 외워두면 좋겠죠? 먹다, 吃와 마시다, 喝 한자 외우는 팁은 둘 다 입으로 먹고 마시기 때문에 왼쪽에 입구자로 시작해요. 마시다, 喝.
喝.
듣다, 听. 아이엔지가 잉 발음이 나요. 일성으로 발음할 때 팅, 티잉 이라고 하는 것보다 끝에 콧소리 응 내면서 티응 이라고 하거나 우리말 응 발음을 약하게 덧붙이는 것이 중국어를 잘하는 것처럼 들려요.
음흠.
듣다, 听.
听.
보다, 看, A N, 안, 看. 눈으로 무엇을 볼 때 쓰는 동사예요. 티비, 영화, 책 등을 본다고 말할 때 사용해요. 보다, 看.
看.
사다, 买, A I, I, 买. 삼성으로 꾹 눌러서 발음하세요. 사다, 买.
买.
표현 공식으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교안 이 번에 공식과 예문을 참고해 주세요. 누구누구는 무엇을 한다. 주어 플러스 동사 공식. 뜨든.
뜨든.
동작이나 행위를 하는 사람 뒤에 동사를 붙여주세요.
그러면 우리 원래 알던 거에다가 오늘 배운 거의 조합으로 문장을 만드는 거군요.
맞아요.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인칭대명사 친구들을 먼저 불러볼게요. 제가 단수 형태로 한 명을 부르면 세라 씨가 복수 형태로 여러 명을 불러주세요.
그러면 인칭 대명사를 복수 형태로 만들 때 뒤에 们을 붙이는 거죠.
非常好.
음.
나, 我,
우리, 我们,
너, 你, 당신, 您,
너희들, 당신들, 你们,
남자 그, 他, 여자 그녀, 她, 동물, 사물, 그것, 它.
그들, 他们, 그녀들, 他们, 그것들, 他们.
很好, 아주 잘했어요. 주어 자리에는 인칭대명사를, 동사 자리에는 일 번에서 알아본 단어를 넣으면 되니까 문장 만들기 하나도 어렵지 않죠?
네.
동그라미 일 번. 나는 간다. 我去.
我去,
동그라미 이 번. 나는 먹는다. 我吃.
我吃,
동그라미 삼 번. 나는 마신다. 我喝.
我喝,
동그라미 사 번. 그는 듣는다. 他听.
他听,
동그라미 오 번. 그녀는 본다. 她看.
他看.
동그라미 육 번. 그들은 산다. 他们买.
他们买.
회화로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소리내어 연습해 볼게요.
네.
동그라미 일 번. 미땡, 에띠땡, 스킨푸땡, 아리따땡. 헐, 로드샵 죄다 세일이야. 너 가?
로드샵 가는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laughs> 나 가. 我去.
나는 간다. 我去.
我去.
동그라미 이 번. 뚜뚜르 뚜 뚜뚜르 뚜뚜. 라면 먹고 갈래?
나 먹을래. 我吃. 야, 배고픈데 잘 됐다.
어, 그래. 먹어, 먹어, 먹어. 吃吃吃. 나는 먹는다. 我吃.
我吃.
동그라미 삼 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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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술이 들어간다. 야, 나 이거 다 못 마시겠어. 나랑 나눠 마실 사람.
아, 얘 취했다. 야, 그거 내가 마실게. 我喝.
나는 마신다. 我喝.
我喝.
동그라미 사 번. 뭐야, 음악 틀어놓고 다들 딴짓하는 거야? 듣는 사람 없으면 끈다.
쟤네가 들어. 他们听.
그들은 듣는다. 他们听.
他们听.
동그라미 오 번. 어, 난 공포영화 못 봐. 어, 무섭잖아.
어, 나도 못 봐. 근데 전에 만났던 내 친구 있지?
어, 어.
걔는 본다. 他看.
대박. 걔는 봐. 他看.
他看.
동그라미 육 번. 나 이거 주문할 건데 공구할 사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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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살래. 나 살래. 我买. 얼마야?
나는 산다. 我买.
我买.
오늘은 여기까지. 단어에서 새로운 동사를 알아보고 표현 공식에 넣어 누구누구는 무엇한다는 문장을 만들어 회화 연습까지 해봤는데요. 세라 씨는 오늘 배운 거 어땠나요?
지난 시간에 인사말에 이어서 오늘은 문장까지 만들어봤네요. 한 단계 한 단계 뭔가 차근차근 쌓아나가는 느낌이라 뿌듯한 그런 기분이 드네요.
오늘 알아본 단어들은 앞으로 자주 말하게 될 기본적인 단어니까 한자까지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안 보고 쓸 수 있게 외우면 가장 좋지만 한자만 보고 정확한 발음과 성조를 기억할 정도면 아주 훌륭해요. 한 글자니까 많이 부담스럽진 않겠죠?
팟캐스트를 듣다 보면 단어가 계속 반복되니까 공부할 시간이 없거나 한자까지 외우지 못했다고 다음화 진도 못 따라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화도 같이 수다 떨러 놀러오세요.
네. 마지막으로 한다 중국어를 만나실 수 있는 곳 한 번 더 안내해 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렸던 블로그, 포스트의 학습 교환이, 인스타그램에는 방송 업로드 공지랑 비하인드 스토리가 조금 더 자주 편하게 만나요. 정확한 에스엔에스 주소는 공지에 올려둘게요. 확인해주세요. 한다 중국어 방송은 팟캐스트, 유튜브 등으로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컨텐츠를 꾹꾹 눌러 담아서 더 자주 정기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할게요. 너무 멀지 않은 가까운 날 우리 또 만나요.
중국어로 수다를 떠는 그날까지. 이상 샤오리 한다 중국어였습니다.
장세라의 한다 중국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